안 졸려 오늘?
응, 괜찮아.
졸려 보이는데.
이거 한번 봐줘야 돼.
난 이렇게 재워야지.
5분만 봐줘봐.
응, 지금 해.
네, 여기 들어가면 돼. 쌍둥이아빠 채널.
했어?
지금 하고 있어.
음.
쌍둥이아빠 채널에 들어가면 돼.
그 빨리가 못해?
응? 아니, 소리 잘 들리는지 그런 거 봐야지.
뭐야? 누가 토하려고 그러는 거야?
여름이 기침했어?
아니야? 아, 기침이야. 근데 저 정도 기침이 약 안 먹어도 될 것 같지?
응.
굳이 뭐하러 좋지도 않은 약을. 저거 코로나 검사나 해.
응, 거의 다 할 거야. 일단 이거 먼저 현주 봐줘야 돼.
틀어봐. 봐줄게.
지금 틀었어.
응, 봐봐.
현주 핸드폰으로 가서 봐봐.
아, 내 핸드폰으로 봐야 돼?
어, 핸드폰으로 가서 잘 되는지를 봐달라는 거야.
방금 말투 강아리 같았어. 어, 이거 할 때 좀 약간 좀 흥분한 듯한 이런 약간 뭔가 같은 말투가 있었어. 너무 웃긴다. 그 아들의 그 아빠라고 하는 행동이 똑같네. 그 나물의 그 밥이라고 해야 되나?
이거야, 이거 방금 화면 프로그램이야, 이게. 방송 프로그램.
음,
이런 거 썼었어, 옛날에 현주도 세인교회에서.
그런 거 안 썼는데?
그래.
응. 지금 들어줄게.
쌍둥이아빠 채널 알지?
아니, 나 그거 안 돼 있어. 너
구독돼 있을 건데. 내가 옛날에 영상 많이 올렸는데 왜 구독을 안 해?
나한테 보내주면 되지, 링크를.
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.
진짜.
이건가? 이거 아닌데? 이건가? 공유, 어, 이거다.
보냈어? 보냈어?
보냈어.
보낸 거 맞아?
<clears throat> 보냈잖아.
나한테?
응, 카톡으로 보냈잖아.
안 왔어.
어?
안 왔다고.
아, 누구한테 보낸 거야, 내가? 응? 뭐 안 갔네? 뭐야? 갔어?
응?
응? 안 갔어?
응. 안 갔어.
안 갔다고?
응.
뭐야? 뭐야, 왜 또 안 갔어? 재전송.
여기 있다, 쌍둥이 아빠 거. 이거야? 이거?
응. 또 저 방 들어가서 들어봐봐.
그래서 들어볼게.
안녕하세요. 재택알바 찾기입니다. 소리 들려?
아, 지금 이거 한다는 거야.
안녕하세요. 재택알바 찾기입니다. 영상 들어서 봐봐. 글씨 쓰나 글씨 잘 들리나 보고. 지금 목소리 어때? 지금 목소리 어때요? 지금 목소리 어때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재택알바 찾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잡음 안 들려? 안녕하세요.
아빠, 근데 나 이거 다 만들었잖아.
다 만들었네. 대단하다.
아빠, 나 내일은 포켓몬빵 만들게.
안녕하세요. 화질은 어떻습니까?
아빠, 이게 뭐야?
화질은 어떻습니까?
왜 지워져?
어떻습니까? 글씨가 지워지는 거야. 이건 쓴 다음에. 신기하지?
응.
글씨가 지워져요. 원고 작성, 작가 모집, 초보 가능, 재택근무, 투잡 기능, 원고 알바. 240만원, 100만원, 100만원, 290만원, 300만원, 100만원, 만원, 100만원, 12,000원, 110만원.
아빠, 근데 아빠 신기한 게 뭐냐? 이렇게 된다, 이렇게. 아빠, 이것 좀 봐봐. 아빠, 이것 좀 봐봐.
현주야, 현주야, 여기 채팅 좀 남겨봐봐.
현주?
채팅 좀 남겨보라고. 채팅 남겨봐봐. 채팅 남겨봐봐라.
왜? 아니, 뭐.
어때?
이렇게 써서 뭐해, 너네?
잡음 같은 거 안 들려?
응, 안 들려. 그 정도 잡으면 뭐.
아, 맞아.
잡음이 아예 안 들려야 되는데.
엄마, 내가 이거 게임 만들게.